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배진영 기자입니다. 얼마 전 예비역 장성 두 분과 저녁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두 분은 지금 우리나라의 안보 상황에 대해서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얼마 전에 김정은이 NLL 인근 창린도에서 포병훈련을 실시했죠. 그걸 가지고 예비역 장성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전방에서 또 군에서 북한하고 관련해서 불편한 보고가 올라오는 걸 싫어한다는 겁니다. 북한군이 이러이러한 이상징후를 보인다고 보고를 하더라도 중대장이 대대장한테 그런 보고를 올리면 대대장이 싫어하고 대대장이 연대장한테 그런 보고를 올리면 연대장이 싫어한다고 합니다. 군에서 계통을 밟아서 올라가면은 장관이, 안보실장이, 대통령이 그런 보고 받는 걸 싫어한다는 거죠. 윗사람이 싫어하는데 윗사람이 싫어하는 보고를 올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예비역 장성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전방에 있는 장교들은 아예 북쪽을 쳐다보지 않을 거다. 북한에서 무슨 이상징후가 있을 적에 군인이라면 양심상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걸 보면 자기도 골치 아프고 웃사람도 골치 아프니까 아예 북쪽은 쳐다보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이런 식으로 정권의 코드를 맞추는 군대가 군대입니까? 이런 식으로 보고해야 될 걸 보고하지 않는 군인이 군인입니까? 군복만 입었다 뿐이지 군복 입은 샐러리맨들이죠. 그것도 월급값도 못하는 샐러리맨입니다. 1977년에 카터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철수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주한미군 참모장이었던 존 싱글러브 소장은 카터 대통령한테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면 전쟁 난다. 잘못된 정책이다. 싱글러브 장군은 당시 해럴드 브라운 미 국방장관을 만난 자리에서도 자기의 소신을 피력했고 카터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도 자기의 소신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싱글러브 장군은 주한미군 참모장 자리에서 해임돼서 좌천됐다가 결국은 별 둘을 달고 예편했습니다. 훗날 싱글러브 장군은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카터한테 반항해서 별 둘로 그친 게 아쉽지 않느냐. 그때 싱글러브 장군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 어깨에 별 두 개와 수백만 명의 목숨을 바꿨다. 보람 있는 일이었다.
카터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 정책을 실시할 당시에 주한미군 사령관은 존 배시 장군이었습니다. 2차 대전 때 사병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장까지 올라간 인물이죠. 배시 장군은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나 우리 군, 또 당시 중앙정보부장 등을 만나서 카터 대통령의 철군 정책에 대해서 한국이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지 정말 이제 한국의 입장에서 진심 어린 충고를 해줬습니다. 당시 배시 장군은 육군참모총장 영순이었습니다. 카터 대통령이 배시 장군을 갖다 참모총장으로 임명하기 위해서 면접을 했을 적에 배시 장군은 주한미군 철수 정책은 잘못된 정책이라고 직언을 했습니다. 결국 배시 장군은 기대했던 참모총장 자리가 아니라 참모차장 자리로 밀려나서 후배인 마이어 대장 밑에서 참모차장으로 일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레이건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육군 참모차장에서 합참의장으로 영전했습니다. 미군 역사에서 육해공군 참모총장이나 해병대 사령관 출신이 아니고 바로 합참의장으로 올라간 사람은 배시 장군이 처음이었습니다. 프랑스에는 피에르 드빌리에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얘기도 아닙니다. 2017년 마크롱 대통령이 국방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당시 프랑스 합참의장이었던 드빌리에 장군은 국방예산을 삭감하는 것은 세계 도처에서 테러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는 프랑스군 장병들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것이다. 그 정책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화가 난 마크롱 대통령이 나는 당신들의 상관이라고 얘기하자 드빌리에 장군은 이렇게 맞받아쳤습니다. 복종은 억압이 아닌 신뢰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러고 스스로 군복을 벗어버렸습니다. 군인은 당연히 합헌정부에 충성을 해야 됩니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한테 충성해야 됩니다. 하지만 군인으로서 직업적인 전문가로서 군인으로서 양심을 가지고 그 정책이 안 된다고 생각할 때는 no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군인은 대통령한테 충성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대통령의 잘못된 정책 때문에 전쟁이 날 수 있고, 전쟁이 나면 동료와 후배와 부하들이 죽을 수 있고 선배들이 일으켜놓은 나라가 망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걱정이 있을 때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군은 그동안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며칠 전부터 조금 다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2월 3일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안보 관련 세미나에서 북한의 창린도 포격 사건을 언급하면서 북한이 9.19 군사합의를 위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12월 4일에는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북한의 군사 동향을 고려해서 대비태세를 확고히 하고 장병들에 대한 훈련과 연습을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늦었지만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부디 정경두 장군이 보여준 이런 모습이 일과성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 군 전체가 군의 전비태세를 가다듬는 새로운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